예, 작년에 모 여고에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지금 좀 전에 설명하신 거고요. 그래서 그 발생과 조치 결과를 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조치 결과에서 그 교사들에 대한 그 징계 결과만 제출을 하셨어요. 그 경과에 대해서는 전혀 제출을 안 하셨거든요. 그 절차대로 어떤 그 절차를 거쳐서 이것들을 조치하셨는지에 대한 결과가 전혀 없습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조치하셨는지 저희가 파악하기가 어려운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육장님?
충주교육청 구본국입니다. 학교에서도 정말 적절하게 아이들
그 과정에서 충주 지역사회에서 가장 걱정하신 건 뭡니까?
충주 지역사회에서 가장 걱정한 거는 정말 아까도 말씀드린 아이들이 정말 동요하지 않고 안전하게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한 게,
그걸 동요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요?
저희가 그래서 학생들하고 대화를 하고 매일 저희가 지원팀과 위센터에서 근무를 할 때 매일 그 사안 관리를 하고 협의를 한 사항들을 매일 학생들한테 공지를 하고 공고를 했습니다.
공부 안 하셨어요. 학생들에게 밤에 전화하셔서 학생 부장님이 전화하셔서 협박하고 나서지 말라고 하고, 그리고 교육장님이 가장 그 많이 하신 말씀은 충주여고에 학생들이 지원을 안 할까 봐 겁난다는 말씀을 가장 많이 하셨습니다. 교육장님, 스쿨미투가 드러났을 때 학교 이미지를 상실하도록 하는 게 누구입니까?
충주교육장 구본국입니다. 지금 위원장님 말씀한 것처럼 학교의 어떤 이미지에 대한 것도 물론 걱정을 안 할 수도 없었고, 그런데 이제
학교의 이미지를 누가 상실시켰냐고요.
학교의 이미지는 그 지금 그 담당했던 그런 사안 발생됐던 우리 교직원들이 이미지를 더 많이 흐렸던 것 같습니다.
그 행위자들이 학교 이미지 상실시킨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데 왜 학생들에게 학교 이미지 상실된다고 그렇게 압박을 줍니까?
학생들 그 학교 현장에서 아마 그 같은 직원들이 지금 나타난 결과를 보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마 몇몇 학생들한테 막
교육장님, 그럼 앞으로 그 학교 스쿨미투가 발생하면 어떻게 조치하실 겁니까?
일단 스쿨미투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 사전에 철저한 교육하고 우리 그 성인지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사안들을 철저히 대비를 하고, 만약에
스쿨미투 사건을 조치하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점이 뭐였습니까?
학생들의 상담을 해서 학생들이 마음이 동요하지 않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게 최우선이었습니다.
그 교육장님은 초점이 지금 잘못돼 있다는 거예요. 학생들이 동요하지 않도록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학생들을 직접 만나봤을 때는 그 학생들은 너무도 똑똑했습니다. 인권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동요하지 않게 한다라는 이유로 학교에서 잠재우기 위해서만 노력을 하셨다는 거예요. 교육당국에서. 그게 지금 어떻게 조치하실지, 그리고 그 이 제출하신 내용은 스쿨미투 발생 시에 매뉴얼을 갖다 복사해서 그냥 제출하셨어요. 적어도 충주교육지원청이 개입을 하셨잖아요. 이 스쿨미투 사건을 조치를 하시면서 경과를 어떻게 어떻게 조치를 했는데 그동안에 이런 문제가 있었고 그걸 개선해서 앞으로 이렇게 조치하겠다라는 개선책을 내셨어야죠. 누가 매뉴얼 복사해달라고 했습니까? 재발방지 조치하셨어야 되고요.
예, 예.
여기 전수조사 결과 뭐가 나와서 어떻게 조치했다는 거 이런 거 하나도 없잖아요. 이거 다시 자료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요. 무슨 학교에 학생들이 지원을 안 할까 봐 걱정하고 학생들에게 그걸 가지고 압력을 넣습니까? 그게 학교에서 교육자들이 할 수 있는 행위입니까? 니네가 가만히 있어야 뭐 그 명문고라는 얘기가 말이 됩니까?
지원도 하겠습니다. 예.